어, 일어났어요? 녹음하셔야죠.
혹시 두통약 좀 있나?
두통약 없는데 사올까요?
아니야. 괜찮아. 아, 녹음하자고?
네. 졸리다 그래서 기다렸잖아요.
그래. 녹음하자.
Desperado, why don't you come to your senses? You've been out riding fences for so long now.
여보세요?
네, 인성 씨? 아, 나 다름이 아니라 그 루나엔터 대표인데,
루나 엔터요?
아, 이럴 게 아니라 우리 잠깐 얼굴 좀 보고 얘기하시죠?
저를요?
아, 내가 홍대 공연 때 봤어요. 내가 보니까 내가 좀 가능성이 있어 보여갖고,
아, 예, 어디서 뵈면 될까요?
내가 주소 찍어줄 테니까는 우리 사무실로 와요. 얼굴 좀 보고 얘기하게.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선배 무슨 일 있어요?
아니야.
기분 좋아 보이네.
그런가? 아, 나 잠깐만 나갔다 올게.
멀리서 오느라 고생했네. 이 뭐야, 데뷔라는 게 그 만만치 않다라는 건 좀 어느 정도 알고 있죠?
아, 알죠. 네.
이게 우리가 또 가수 한 명 데뷔시키려면은 곡 받아야 돼, 앨범 만들어야 돼. 근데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요즘에 홍보비가 만만치가 않아.
아, 예.
그래서 내가 인성 씨 딱 이렇게 사이즈를 보니까는 한 3억 정도 내가 생각을 하고 있어. 내가 한 2억 정도 낼 테니까는 한 1억만 만들어 와봐.
1억이요?
어, 왜?
아, 너무 갑작스러워가지고.
아, 이 친구야. 세상 일이 다 갑작스럽게 돌아가지. 아니, 원래 세상이 갑작스럽게 돌아가. 우리가 만난 것도 갑자기 만났잖아.
아, 예.
이 인성 씨가 뭐 노래만 부르느라고 이 사회생활을 안 해봐서 그런 것 같은데 모든 건 좀 이렇게 갑작스럽게 돌아가. 어? 그러면서 일이 만들어지는 거라고.
사실 제가 그 정도 금액은 없어가지고요.
아니 뭐 부모님이나 뭐 지인 찬스 아니면 뭐 대출 같은 거 그런 거 안 돼?
아, 부모님은 저 가수하는 걸 너무 반대하시고 주변 사람들은 잘 모르고 그러기도 해가지고.
어휴, 내 인성 씨 재능이 아까워서 그래 사실은.
아, 죄송합니다.
뭐 인성 씨가 나한테 죄송할 건 없고 잠깐만 기다려봐. 응, 박 실장 나야. 그 뭐야, 내가 엊그제 보내준 그 인성 씨 동영상 봤지? 어. 아니 근데 아니, 다른 건 다 되는데 있잖아.
한 우리가 한 두 장 들어봤는데 인성 씨가 한 장까지는 좀 힘든가 봐. 아이, 실력은 확실하다니까. 좀만 더 우리 땡겨보자. 어, 어. 아, 그래. 다 믿고. 어? 아, 나 진짜 믿는다. 꼭 해줘. 알았지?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아이. 뭐, 잘 되겠는데?
네?
아, 우리 쪽에서 2억 5천까지 할 테니까네. 아, 5천만 준비해봐, 5천만.
5천이요?
데뷔만 해봐. 5천 뽑는 거 진짜 일도 아니다. 데뷔와 동시에 바로 회수되는 돈이야. 네, 준비해볼 수 있겠어?
준비하겠습니다.
어, 그래. 그런 거야. 그 뭐야, 나 또 다음 스케줄 있어갖고 좀 넘어가야 되니까네.
아, 예. 예.
뭐 남은 거 차 마시고, 그리고 뭐야, 5천 준비되면 바로 전화해.
예. 예.
응, 고생해.
알겠습니다. 예, 예.
갈게. 응, 응.
들어가세요. 예. 저 영과장. 악연이다, 저 영과장이랑. 아. 저 301호인데요. 아, 다른 게 아니고 제가 좀 급하게 이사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예, 혹시 보증금 좀 빨리 뺄 수 있을까요? 네네. 대표에게 입금하고 며칠의 시간이 지났다. 대표는 그 이후로 연락이 오지 않았고 이 모든 게 사기라는 것을 알게 되기까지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는 않았다.
선배, 여기 있을 줄 알았어.
맞냐?
무슨 일 있어요?
아니야.
무슨 일 있는데?
아니 근데 너는 여기까지 무슨 일 있어?
선배 걱정돼서 왔지.
아,
근데 안주도 없이 이렇게 먹고 있었어요? 맨날 나한테 연습해라, 긍정적으로 생각해라 할 땐 언제고. 선배가 이렇게 여기서 숨어있으면 어떡해?
숨은 거 아니거든. 잠시 그냥 생각한 거.
생각한 거구나.
비꼬지 마.
비꼰 거 아닌데?
야, 근데 너 자꾸 말이 짧다.
먹을 게 하나도 없네. 잠깐 기다려요. 나 편의점 좀 갔다 올게요.
야, 나 안 먹어. 야. 아, 뭐야. 아, 너 나 좋아하냐?
근데 술맛 떨어지게 미쳤어요?
아, 근데 왜 그러는 거야?
뭐가요?
아니, 뭐 남 이사 뭐 나오든 말든 처박혀 있든 말든 무슨 상관이야 그게.
그냥 걱정돼서 왔다니까요?
그럼 너 뭐 걱정되면 뭐 맨날 찾아오고 뭐 그러냐?
하여간 걱정에 저도 난리야.
아니, 생각해준 건 고마운데 그냥 궁금하니까 그렇지.
왜 그때 연습실에서 선배 통화하는 거 사실 들었거든요.
어?
기획사?
아하, 그거.
선배 나 아이돌 준비한 거 모르죠?
그랬어?
그때 나도 되게 심하게 당했었거든요. 제대로 된 기획사인지 확인도 안 해보고 그냥 데뷔시켜준다니까 눈이 돌아가지고.
아, 그랬구나.
그때 한 2천 정도인가? 집에서 해줬는데 그대로 회사에 줬어요. 지금 생각하면 누가 봐도 사귄 게 뻔한데 그땐 데뷔 말고 눈에 뵈는 게 없어가지고. 근데 선배 보니까 그때 내가 생각나더라고요.
고맙다.
기운 내요. 나도 그때는 뭐 아이돌이 인생의 전부인 것 같았는데 막상 포기하니까 마음이 더 편해지더라고요.
야, 너 선배 가르치냐?
좀 후배가 이렇게 생각해서 얘기하면 좀 새겨 들으세요, 선배님.
아휴, 진짜 하여튼 막무가내야.
한잔해요. 우리 이거 한잔하고 다 털어버립시다.
그래, 그러자.
그리고 내일 버스킹하러 가는 거예요. 선배는 그때가 제일 멋있으니까.
그래.
어때? 이제 좀 너의 삶에 만족하고 있나?
어, 왔어요?
뭐야?
언제 오나 했네?
이제 놀라지도 않네?
아이, 뭐 하루 이틀도 아니고. 죽을 때 안 온 게 어디예요?
농담도 늘고 이제 여유가 생겼구만.
여유? 이거 한번 봐보세요. 거지꼴이지.
노래 부르는 게 어릴 때 꿈이라며.
하, 하고 싶은 것만 하고 어떻게 먹고 살겠습니까?
깨달음을 얻은 거야, 뭐야?
밥 좀 사주세요.
밥을 사달라고? 강도라니 이 친구?
아니, 여행 가이드하고 그러면 밥도 좀 사주고 그럴 수도 있지.
야, 밥은 네가 사야 되는 거 아니야? 난 뭐 땅 파서 장사하냐? 나도 돈 없어.
아, 뭐 뚝 하면 뭐 돈이 뚝 하고 나올 것처럼 얘기하더니 월급쟁이에요? 야, 뭐 세상을 뭐 자기 마음대로 다 할 수 있을 것처럼 얘기하더니 뭐 나랑 별반 다를 게 없네.
밥 한 끼 안 사줬다고? 너무하는 거 아니냐?
같은 월급쟁이끼리 뭐 이렇게 대단한 척하고 그럽니까? 거기 앞에 편의점에서 라면 하나 사주세요.
이야, 인테리어가 기가 막히네. 이 정도 인테리어면은 임대료가 얼마야?
아이, 선배 거예요. 내가 돈이 어딨어. 나 거진데 지금.
너 며칠 굶었냐?
굶은 건 아닌데 이런 건 원래 기회가 있을 때 먹어야 됩니다.
이 새끼 편의점에서 뭘 처먹어야 10만 원이 나오냐?
아니, 그건 그렇고 제가 지금 인생을 몇 번째 살아왔잖아. 이 인생 저 인생. 아, 근데 이게 딱히 이거다 싶은 인생이 없네.
인생이 다 그런 거 아니겠어?
SNS의 진실 뭐 그런 건가? 이거 있잖아요. 그 밖에서 보면 막 다 잘 살고 행복해 보이는데 막상 깊게 보면 쥐뿔도 없다 이거야.
잘 안 해. 꿈을 이뤄보니 어때?
뭐 맨날 어때요? 똑같지. 아니 오히려 더 못 같아요. 내가 하고 싶은 거 한다고 도와주는 사람도 하나 없고 혼자 발버둥 치는 그런 느낌?
하고 싶은 일을 하니까 그 정도 각오는 해야겠지?
각오했죠. 근데 이게 각오로는 안 되더라고. 아니 뭐 살 수가 있어야죠. 우리 같은 예술가는 그냥 사회적 약자야. 이 테두리 밖에 있다 이 말이에요.
네 선택이야.
그죠? 내 선택. 내가 왜 이딴 선택을 했을지 너무 한심하네요.
이 친구 잠깐 사이에 너무 비관적이 되었구만.
제가 그랬나요?
뭐 어디로 가고 싶어? 보내줘?
노래를 아무리 잘해도 이게 들어주는 사람이 없으면 소용이 없거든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날 다 좋아해주는 삶은 어떨까 궁금하기도 해요. 제가 사랑하는 사람, 돈, 힘 다 얻어왔잖아요. 근데 이게 세상은 혼자 사는 게 아니더라고요.
관심을 받고 싶다. 역시 너다운 선택이네.
아, 하도 왔다 갔다 했더니 이제 뭐가 나다운지도 모르겠어요, 사실.
자신은 사라지고 욕망이라는 놈만 남게 되는 거지. 하지만 잘 선택해. 욕망의 끝은 파멸이니까. 이제 그만 먹고 집에 가서 자빠져 자.
그럼 다음 생에 뵙겠습니다. 이건 제가 가져갈게요. 맛있네. 에휴, 갑니다.
그래, 많이 먹어둬라. <laughs> 내가 여기 왜 있는 거야?
현아.
뭐야? 선배 안 갔어요?
아, 그 버스가 끊겨가지고. 아니, 버스가 아직 끊긴 시간은 아닌데 그 버스가 안 와가.
뭔 소리 하는 거예요?
할 말이 있거든. 잠깐만 앉아봐.
무슨 일 있는 거예요?
아, 그게 지금 장마잖아. 그 비가 엄청 왔거든.
며칠 전에 너가 나한테 왔었잖아. 그치? 나 막 힘들어하고. 어. 그 오늘 아니면 내가 내일은 기억을 못 할 수도 있거든. 그래가지고 내가 오늘 꼭 얘기를 해야 돼.
그게 뭐냐고요?
아, 그게 내가 되게 부족한 것도 많고 성격도 별로 안 좋아. 나. 성격도 별로 안 좋았고, 그리고 나 학교 다닐 때 왕따도 당했었거든. 왕따도 당하고,
사귀자고?
어?
사귀자는 거 아니에요?
어.
근데 뭐 이렇게 말을 버벅대, 남자가?
아, 그게 아니라
그리고 이런 말 하는데 꽃 한 송이 정도는 사와야 되는 거 아닌가?
미안. 내가 시간이 너무 없어.
그치, 너무 숙달되면 선배가 아니지. 그래도 나 이렇게 고백하는 건 싫어요. 따라와요.
뭐? 뭐? 어. 이 세계에 나는 현이와 잘 되길 바라는 마음에 용기를 내었다. 결국 용기는 내가 아니라 현이가 냈지만 뭐 과정이야 어쨌든 결과가 좋으면 된 거니까.